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페이지입니다. 오늘은 무려 로블록스의 역사를 쓸 브레인롯 훔치기 제작자와 그로어가든 제작자가 서로 맞붙는 날인데요. 그래서 이번에 브레인롯 훔치기에서 역대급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한번 재밌게 즐겨볼까요? 어? 아니 뭐야? 아니 여러분, 아직 시작하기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남았는데 아니 벌써 버프를 뿌리고 있어요. 지금 여기 두 배럭 버프랑 무지개의 다리 버프를 뿌리고 있는데 아니 아직 시작도 아닌데 버프를 벌써 이렇게 뿌려도 된다고? 오늘 업데이트 진짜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제가 오늘 혹시나 몰라서 이렇게 창고를 다 비워놨는데 아 이거 좋은 거 떠야 될 텐데. 그리고 이번에 로스 스파이더리니가 나온다고 해서 이렇게 침판치니 스파이더리니 네 마리를 모아놨는데 한번 이것도 Easter egg를 직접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admin lucky block이 나온다고 하는데 거기서 무려 라그란데가 나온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그 admin lucky block을 얻어서 라그란데까지 뽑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지금 서버가 터져가지고 업데이트 시간이 무려 한 시간이나 지연됐습니다. 아니 그 와중에 이게 뭔가요? 아니 거미 얼굴이 사람 얼굴로 바뀌었어요. 아니 그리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메두시까지. 아니 업데이트 전인데 벌써부터 시크릿을 뿌린다고? 자연빵으로 뜬 것 같긴 한데 와, 제 첫 메두시를 이렇게 먹게 되네요. 어? 아니 이게 뭐지? 아니 여러분, 이게 뭔가 했는데 이게 그 admin lucky block이네요. 그 라그란데가 나온다는 그 admin lucky block 아닙니까 이게? 여러분, 이 lucky block에서 라그란데가 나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상한 빨간 색깔 모자를 쓰고 있는데 나중에 한번 이 admin lucky block도 한번 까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갑자기 쓰러졌는데 이제 점점 이벤트를 시작하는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여러분, 갑자기 영상이 나오고 있어요. 아마 이 빨간 색깔 모자 쓴 분이 브레인롯 훔치기 제작자인데 열심히 타코를 먹는 모습입니다. 어? 아니 저분은 그로어가든 제작자 아닌가? 아니 왜 이렇게 키가 작아지셨지? 어? 아니 이제 그냥 밟아버리네? 아니 그렇다고 그렇게 막 밟으시면 어떡해요. 갑자기 컴퓨터로 다시 돌아가는데 어? 갑자기 연기가 나왔는데? 설마 날아가는 거 아니야? 아 맞네, 로켓이었네 이거. 우리 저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다시 제 화면으로 돌아왔는데 아니 제 앞에 거대한 우주선이 하나 있어요. 이거 타고 따라가는 건가? 어? 아니 갑자기 뭐야? 여러분, 제가 지금 로켓에 타 있습니다. 위에 있는 초가 다 되면 날아갈 것 같은데 이번 업데이트 빌드업부터 심상치 않은데? 오, 날아간다 날아간다. 이거 날아가서 어디로 가는 거지? 기지야 잘 있어. 와, 아니 이게 뭐야? 시공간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 아니 색깔 너무 이쁜데요? 이번 업데이트가 뭔가 갤럭시랑 관련이 있다고 하긴 했는데 와, 아니 뭐야? 아니 진짜로 너무 이쁜데요? 맵 밖에 행성도 있고 이상한 식물들도 있는데 와, 근데 색깔이 너무 이쁜데요? 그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뭔가 나오더니 와, 아니 이건 또 뭔가요? 아니 막 번개를 쏘는데 아니 등장신이 레전드 아닙니까? 그 해골이 제가 편집해서 추가한 게 아니라 이 게임 자체에서 그냥 나온 겁니다. 아니 근데 아직 초반인데 벌써부터 이런 걸 뿌리다니 후반에 뭐가 나올지 엄청 기대가 되네요. 이제 뭐 또 안 나오나? 어? 아니 전 뭐야? 여러분, 갑자기 새로운 베이스가 생겼습니다. 베이스 이름이 개발자 이름이긴 한데 이러면 내가 개발자 집 터는 건가? <laughs> 일단 근데 보니까 이번에 추가된 brainrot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거북이도 아마 새로 추가된 brainrot인데 이 거북이랑 그리고 이 연필 그리고 나머지까지 싹 다 탈탈 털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번 이벤트 진짜 너무 많이 뿌리는 거 아니에요? 오, 아니 그리고 새로운 시크릿이 등장했습니다. 원숭이가 가방을 메고 달리고 있는데 얘도 이번에 새로 추가된 brainrot인 것 같습니다. 아니 잠시만요. admin lucky block을 하나 더 뿌린다고요? 와, 아니 이거 제발 버프 더 붙어라, 버프 제발. 아, 버프 한 개만 붙은 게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나온 게 어딘가요? 일단 끝에 거의 도착했으니까 먹어주겠습니다. 아니 그리고 지금 보니까 오른쪽 아래에 무지개 클로버가 있는데, 아니 그럼 보라색은 여섯 배고 이건 여덟 배인가? 아, 개발자분이 여덟 배라고 하시네요. 여덟 배는 공지된 게 없었는데 이렇게 뿌리다니. 와, 아니 이건 또 뭐야? 아니 여러분, 개발자 지금 직접 등장했습니다. 점점 커지는 것 같은데 도대체 뭘 하려고 나온 거지? 버프? 일단 심상치 않아 보이긴 합니다. 와, 아니 이건 또 뭔데? 와, 뭐야? 아니 갑자기 버프를 이렇게 많이 준다고? 이번 업데이트 역대급 인정하겠습니다. 와, 아니 여러분 보셨나요? 갑자기 해골 모양 나오더니 버프가 한 번에 들어오더니, 와, 진짜 이번 업데이트 지금까지는 모든 게 완벽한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그 와중에 admin lucky block에 하나 더 뿌린다고? 심지어 갤럭시에 버프까지 세 개나 붙었는데 진짜 이거 라그란데 때문에 인생 역전 아니야? 한번 나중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렇게 휠이 바뀌었는데 전에 이 돌고래가 이렇게 소로 바뀌었고 이 손바닥도 외계인 손바닥으로 바뀌었네요. 일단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손바닥 나오나 손바닥? 아, 아 여러분 무슨 일 있었나요? 아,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렇게 유에프오가 막 날아다니는데 이것도 제 생각에는 새로 추가된 버프인 것 같습니다. 어, 얘 올라간다. 아, 이렇게 올려서 버프를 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admin lucky block도 맞는데 하나 까볼까요? 솔직히 시청자분들한테 나눠주고 싶은데 저도 궁금하니까 일단 하나 까보겠습니다. 슛! 라그란데 나와라 제발 라그란데. 어? 아니 이게 뭐야? 미스틱? 아니 여러분 제일 낮은 등급이 나온 것 같은데요? 역시 네온은 안 좋아 이거. 나중에 제가 이 쇼츠에 admin lucky block 이벤트를 올리겠습니다. 그러니 구독을 누르고 가장 먼저 이벤트에 참여하세요. 이렇게 이벤트가 끝이 났는데 여러분들은 좋은 거 많이 얻으셨나요? 저는 솔직히 좋은 걸 너무 많이 얻어서 창고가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만 페이지였습니다.